남자 만나러 가요. 남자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사실 남사친이긴 하거든요. 남자니까 어그로 좀 끌어봤어요. 죄송해요. 아니, 오늘은 최대한 날뛰지 않고 화장을 해볼 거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거 뭐야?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 왜 만나냐? 왜 만나냐? 3일 뒤에 떠나요. 어디로 떠날까요? 군대를 가요, 군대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나서 밥을 먹기로 했어요. 근데 제가 막걸리에 파전이 너무 땡겼거든요, 전부터. 그리고 막걸리에 파전을 먹을 겁니다. 꿀 조합 알려드릴게요. 밤 막걸리에 사이다를 섞어서 먹잖아요? 진짜 극락이세요. 극락이세요. 아니 그리고 진짜 저 유튜브 하는 거 다 들켰어요. 뭐 옛날보다 들켰겠지만 동아리를 가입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동아리를 가입했는데 개강총회만 나가고 동아리 모임을 한 번도 <laughs> 나간 적이 없으세요. 바빠가지고. 근데 얼마 전에 갑자기 어떤 분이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언니 저 기억하세요? 이렇게 연락이 와서 누구지? 동아리 갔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왜 연락을 했지? 했더니 제 유튜브를 구독자라고 과 선배들도 유민이 유튜브에? 유민이 유튜브 한다고 소문이 났던데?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세요. 어떡하죠? 아니 저는 다 모를 줄 알았는데 이게 어떻게 알게 되는 건지. 저 어떡해요? 프로 유튜버가 아니라 가지고 왜 이렇게 더럽지? 제가 프로 유튜버가 아니어가지고 많이 부끄럽고 지금 약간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뜬금이긴 한데 컨디션 좀 안 좋아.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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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안 봐도 되는 연락이었어요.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약간 어지럽고 감기 몸살 있는 사람처럼 준비할 때까지 너무 나가기가 싫은데 막상 다 준비하고 나가면 누구보다 신나게 노는 저예요. 이런 분들 많으시죠? 많으실 거라고 믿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이 하나둘씩 다 군대로 떠나가고 있어요. 정말 너무 사실 별 생각이 안 들긴 해요. 심심할 것 같긴 한데 저도 알바하고 학교도 다니고 바빠가지고 이렇게 다 친구들을 많이 못 만나고 근데 이런 게 약간 진정한 어른의 삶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막 그런 쌉소리 그만하고 머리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귀걸이를 바꿨는데 여기 한쪽이 사라져가지고 달랑달랑대고 있어요. 근데 일단 그냥 해볼게요. 아니 귀걸이가 어디로 사라진 거지? 열받네. 망할 귀걸이. 이걸로 블러셔를 해줄 거예요. 영상이 너무 재미가 없어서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말을 할 말이 없고요. 고갈이 됐어요. 할 말 고갈. 아니 내 귀걸이가 어디 갔지? 이게 가만히 발이 달린 것도 아니고 손이 달린 것도 아니고 갑자기 없어지냐고요. 진짜 열받으려고 해. 어딘가 뒤져보면 나올 것 같긴 한데 저희 집에 오늘 아침부터 공사를 하는 거예요. 한 11시인가? 그때부터 하던데 잠을 깼어요. 잠도 못 자서 지금 컨디션도 안 좋아. 이렇게 살짝씩 해주세요. 어쨌든 제 유튜브를 다 알아버려가지고 너무너무나 창피하고요. 제가 막 빨리 가야 된다고 하면 유민밍 유튜브 편집하러 갈 거면 이해해줄게 뭐 이런다니까요. 어이가 없으세요. 진짜 만약에 나중에라도 남자친구가 생겼다. 그럼 전 남자친구한테 제 유튜브를 숨길 거예요. 뷰러스를 해주겠습니다. 아 뜨거!
뷰러할 때 조심하세요. 너무 뜨거웠어요, 방금. 시리야, 지금 시간 알려줘.
15시입니다.
응? 조금 약간 시간이 없으세요. 시간이 부족하시고 저 지각 좀 하실게요. 씩씩 신고 아주 씩씩 소리 좀 비키. 점 생겼어요. 아! 진짜 오른쪽이 기가 막히게 잘 그려졌지만 왼쪽은 정말 그지같이 그려졌다. 국룰이다. 국룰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예예. 이렇게 하면은 제가 지워지기 때문에 블러셔 한 번 더 해주세요. 블러셔 약간 집착병이 좀 있어가지고 블러셔 존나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이 밝은 색깔 얘로 블러셔를 안 한 쪽을 이렇게 밝혀주시면은 뽀용뽀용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카메라상에서는 너무 경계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고데기하고 완성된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머리를 묶었고요. 저희 나가볼 거예요. 안녕. 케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화장을 너무 자주 해가지고 이러면 안 되세요. 화장을 적당히 하셔야죠. 이거 크림 오늘도 발라주겠습니다. 크림이 진짜 너무 좋아요. 약간 이게 쫀쫀하고 수분이 촉촉하게 올리브영에서 세일한다고 하니까 올리브영 세일 때 쟁여두세요. 진짜 요즘 아침에도 피부가 그런 것 같으면은 저 크림을 꾹꾹 발라주고 있어요. 강추, 강추. 여러분 안녕. 일어났는데 편집 좀 하다가 목도리 도마뱀 같죠? 편집 좀 하다가 글쎄 준우님 영상 올라와서 보고 있는데 슬슬 좀 배가 고파져서 뭐라도 좀 먹어볼 거예요. 아, 스벅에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스벅 갈까요 말까요? 택시를 타고 가는 방법도 있는데 택시비가 7,000원이 나오는데 <laughs> 7,000원 솔직히 에바잖아. 돈지랄하면서 쓸 수도 없고. 아 진짜 어떡하죠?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친구 2명이 가라고 했고요. 스벅 한 명은 가지 말라고 했어요. 사실 안 가고 싶은 마음이는 하거든요. 아 진짜 어떡하죠? 아니 가기 싫어요. 아니 가기 싫은 건 아니. 일단은 고민 좀 해볼게요. 친구한테 한 명 더 물어봤는데 가래요. 첫째 이유 씻어야 된다. 두 번째 버스를 환승을 해야 된다. 어차피 나가긴 해야 돼요. 과제가 있어가지고 나가긴 해야 돼요. 일단 씻고 와볼게요. 준비를 했고요. 결국 저는 스타벅스로 가겠습니다. 어제부터 가고 갈라 했어요. 저는 목표를 이루는 멋진 여성이에요. 공부 진짜 개조져줄게요. 밤이 되었어요. 씻고 왔고요.
얘 1학년 때 동아리 한 번도 안.
뭐 한번 편하게 생각해봐. 네.
이거 크림도 발라줄게요.
그럼 내가 제대로 인사 한번 시켜줘야지.
대충 맞춰서 잘못 보여서 좋을 건 없어.
여러분, 반코르 크림이 올리브영에서 1위를 했다고 하고 승무원들도 건조할 때 많이 쓴다고 해요. 화장 잘 먹는 세럼으로 유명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꼭꼭 사보시길 바라겠고요. 저의 나이트 루틴과 get ready with me까지 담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